네, 일단 목차는 뭐 개요랑 설치 공사, 계획, 유의사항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업을 저희가 맡게 됐는데 이게 필요한 목적 먼저, 필요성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조기업 같은 경우에는 제조회사의 이제 안전사고로 인해서 인명피해가 발생을 하고 이제 시스템 관리 미흡으로 인해서 환경오염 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결국에는 인명피해에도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고 기업에서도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고 그만큼 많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을 이제 아이씨티 기반 안전관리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을 통해서 저희가 여기 전-, 전북 테크노파크 센터에서 화평법과 화관법 관리를 통해서 이제 사업장에서 인적 물적 피해를 예방을 하면서 최소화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구축하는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 범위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가 제조 분야 안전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이제 전북 거점에다가 만들어서 최종단인 안전관리 모니터링 센터와 시스템 연동하는 구축, 이 하나의 꼭지점이고요. 두 번째는 모니터링 센터에서의 지원 기업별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북 테크노파크 및 지원기업 대상에 이제 저희가 보급해드린 시스템에 대해서 장비 운영 교육을 저희가 실시하게 되는 겁니다. 그 시스템 구성도를 저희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전북 테크노파크 쪽에는 이제 전북 관제 거점센터가 칠 층에 다 구현이 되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제 기업체에 저희가 센서와 센서 감지기 그리고 데이터 관리 장비를 저희가 보급을 하고 이제 전기랑 통신 포설을 다 시공까지 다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대신에 이제 사업장에서는 데이터 관리 장비랑 센서 감지기가 동일 네트워크 상에 있도록 이제 저희가 다 자-, 지원을 하면서 이제 이미 시공 들어가기 전에 이미 다 협의를 하고 들어가도록 저희가 이미 사전에 협의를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구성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데이터 관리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에서 원격으로 볼 수 있게끔 저희가 다 구축을 해드리고 이제 유선 무선 통신을 통해서 센서랑 센서의 감지기를 이제 공장에다가 이제 필요한 위치에다가 저희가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스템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북 관제 거점센터까지 이제 영하고 일 데이터 이상 신호와 비정상 신호가 들어오게끔 그거를 저희가 프로토콜을 다 구현한 상황이고요. 그거를 사업장에서 전북 테크노파크 건저, 관제 거점센터까지 티씨피 아이피로 이제 저희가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총 열다섯 개 사업장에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주로 군산, 익산, 완주, 전주, 김제, 부안, 정읍 이렇게 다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공사 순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선정기업 리스트를 전북테크노파크 쪽에서 받게 되면 이제 선정기업을 저희랑 테크노파크가 같이 현장 답사하면서 현장 실사를 하고, 기업체들이 원하는 날짜랑 원하는 센서의 사양들 그런 거를 이제 일정 협의를 하면서 조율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공사가 들어가지고 공사가 끝나면 저희가 이제 사진대지를 송부를 하면서 이제 사업 마무리가 되는 순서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설치 기업 리스트는 이렇게 열다섯 가지로 되어 있어서 주로 뭐 그 기업체에서 사용하는 뭐 수소나 질소, 엘엔지, 이산화탄소 이렇게 가스랑 누액 두 가지 종류로 올해는 공사가 완료가 된 상황이고요. 이쪽부터는 이제 저희가 실질적으로 공사해서 돌아가는 이제 사진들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다 찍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열다섯 개 기업체는 그래서 이렇게 다 공사가 완료가 됐고요. 이거에 따라, 따른 이제 시스템 제원은 이제 수소, 산소, 이산화탄소 이렇게 가스류가 있고, 이제 누액 누수와 뭐 엘피지, 엘엔지 그리고 레벨 센서 이렇게 요구를 한 곳이 있어서 이렇게 저희가 종류별로 다 센서는 사양에 맞게끔 다 부착은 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그 기업체 사업장에서 볼 수 있는 모니터링 시스템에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시스템이 정상으로 돌아갈 때는 저쪽 좌측을 보시면 녹색불로 지금 통신 상태가 정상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일부러 이쪽 오른쪽 비정상 부분에는 저희가 감지랑 경고음 알람이 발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수치를 임의로 낮춰서 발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몇 월 며칠 언제 어떤 경고가 발생을 했다 이렇게 사무실에서 볼 수 있게끔 경고가 뜨면서 사업장에서는 육십오 데시벨 이상의 부저음이 경고음이 발생을 해서 근로자들이 바로 대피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시스템을 구현을 해서 이거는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테스트해서 보여준, 보여주고 이제 기업체들한테 설명해준 자료입니다. 그래서 유지보수 같은 경우에는 뭐 보통 통상적으로 설치 이후에 일 년으로 저희가 잡고 있고요. 어, 유상으로 유지보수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보급해드린 시스템을 타 용도로 사용해서 혹시라도 사용자 과실이 이제 확인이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이거는 다시 기업체들하고 협의를 해서 유지보수는 이제 진행하는 걸로 저희가 얘기가 되고 있고요. 유지보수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어, 고장났으니까 방문해주세요 이렇게만 하면 저희도 이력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유지보수 내용에 그냥 간략하게 뭐 문제가 발생했다 이런 식으로라도 간략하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저희는 이거를 가지고 나중에 혹시라도 보완사항이 있으면 보완할 수 있게끔 저희가 유지보수 신청서도 저희가 받으면서 유지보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사한 거에 대해서 시스템 구축 시 유의사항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공장 같은 경우에는 평일 같은 경우엔 이제 작업자들이 다 일을 하기 때문에 공장 가동 중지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공장 가동 중지가 평일에 어려운 경우에는 저희는 주말에도 다 작업을 할 수가 있어서 그거는 기업체랑 같이 협의를 하게 되고, 저희가 협약 전에 저희가 센서 위치나 뭐 케이블 길이 그런 거에 견적서가 상세적으로 들어가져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저희가 그 기업체들의 그 캐드 파일이나 피디에프 파일 이런 거를 받아서 저희가 어떻게 공사할 건지 공사 들어가기 전에 사전에 저희가 기업체들에게 어, 소개를 하고 설명해주는 그런 시간이 필요해서 이거는 저희가 공사 들어가기 전에 사업자, 사업장에게 저희가 요구를 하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보급된 저희가 데이터 관리 장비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용도로 저희가 쓰기 때문에 항시 이십사 시간 켜주셔야 되고, 저희가 이거는 데이터 여기 전북테크노파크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려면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도 연결을 이제 빼지 않고 그대로 가동시켜주면 됩니다. 데이터는 저희가 사업 종료 이후 정확한 해당 기간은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삼 년 동안 제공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센서의 감지기랑 데이터의 장비는 동일 네트워크에 같이 물려 있도록 저희한테 제공을 최대한 해주셔야 되고, 이 네트워크를 저희가 설정하기 위해서는 이제 공유기 설정 계정을 사업장이 저희들한테 오픈을 해주셔야 이제 센서 값을 저희가 저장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이 설정 계정을 저희한테 오픈을 못 해주시면 그 현장에서 로그인만 해주셔도 저희가 보시는 자리에서 저희가 저장하고 세팅하도록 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가 좀 짧게 저는 자료를 마쳤고, 저희가 센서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공장이 많이 제조업이다 보니까 좀 오래 쓸 수 있는 센서를 선정하기 위해서 좀 방폭 인증이랑 코라스 인증 받은 제품으로 저희가 다 설치해서 그 센서로 최대한 오래 쓸 수 있게끔 저희가 다 구축을 한 상황입니다.